오늘 우리 여기 왜 왔죠?
오늘 저희가 저희 후배들한테 저희 연구소 생활이랑 저희가 하는 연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우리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줘야겠네요.
네, 한국핵융합에너지연구원 KSTAR 연구본부에서 일하고 있는 우민호입니다.
박사님이랑 같이 KSTAR 연구본부에서 KSTAR 토카막 연구를 하고 있는 김지연입니다.
네, 네.
저는 사실 박사과정에 대학원 있을 때부터 지금 이 가열 장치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박사과정 끝나고 바로 자연스럽게 이 연구소로 들어오게 됐는데, 박사님도 대학원 중에 이 KSTAR 관련한 일을 하셨나요?
네, 저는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제 박사 때의 주제는 정확히 핵융합이라기보다는 플라즈마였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제가 박사 플라즈마를 시작했을 때는 우리 KSTAR가 아직 지어지지도 않은 상태였거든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그때는 제가 했던 이 플라즈마는 우주 천문에서도 쓰이고 반도체에서도 쓰이고 핵융합에서도 쓰이게 됩니다. 근데 저희 교수님이 이제 연구를 하시다가 어느 순간 우주도 하고 핵융합 플라즈마도 하게 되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우주랑 핵융합 플라즈마를 동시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박사가 졸업할 때쯤에서 저는 이제 우주로 갈지 아니면 핵융합으로 갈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핵융합 플라즈마를 선택하게 되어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김 박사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대학원 때부터 KSTAR 관련 일을 하셨고 그 장치 관련 일을 하셨는데 그 느낌이 어떠셨는지요?
느낌, 어, 느낌이라기보다 저는 이게 좀 스토리가 긴데, 저는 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잠시 다른 연구소에 취업을 했다가 다시 박사를 이쪽으로 왔어요. 따지고 보면 석사 때부터 제가 KSTAR 관련 일을 한 거거든요. 그때가 구십 년대 중반이었는데 석사 때 KSTAR 설계 단계에서 KSTAR 이씨에이치 설계 관련한 일을 했었고, 그러고 나선 졸업하고 저는 다른 일을 하는 연구소에 취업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박사과정 들어가서 처음에는 박사과정 처음엔 그 전 연구소에서 하던 일을 관련해서 저온 플라즈마 쪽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공교롭게 이 그 핵융합 플라즈마를 연구하는 피피피엘이라는 곳에 파견 나갈 기회가 생겨서 그쪽에 가서 있다가 오면서 다시 핵융합으로 돌아와서 결국 KSTAR 연구하는 데 참여하게 된 것 같아요. 어, 떠나보려고 그랬는데 결국 운명인 것 같습니다.
<laughs> 쭉 여기까지 오셨네요.
<laughs> 네.
<laughs> 그렇다면 석사 때까지 플라즈마를 하셨는데 학부 때는 어떠한 걸 하셨는지요?
아, 학부. 저는 학부가 물리가 아니었어요. <laughs> 저는 학부는 화학 졸업했습니다. 근데 화학 전공했는데 화학을 하다 보니 그래도 물리가 재미있어서 물리과 과목도 많이 듣고 하다 보니 물리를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원은 물리과로 전과해서 전공을 바꿔서 물리과로 대학원 진학하게 됐습니다. 박사님은 학부 전공이
아, 저도 이제 학부 전공은 물리학과가 아니고 기계공학과였습니다.
아, 저처럼 다른 과에서 물리로 바꾸셨군요.
아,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솔직히 저도 이제 물리를 하고 싶어서 결국에는 물리과로 다시 오게 됐거든요.
네. 근데 과 이렇게 바뀌는데 이게 학부 때 듣는 수업이랑 그러니까 기계과가 듣는 과목이랑 물리과가 듣는 과목이 다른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네. 저, 예. 네. 네, 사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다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리학과 대학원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대학원 수업을 들은 게 아니라 학부 수업을 한 학기 정도 들었습니다.
아, 아,
그리고 다시 공부를 하면서 대학원 수업을 듣고 그런 식으로 다시 기초를 쌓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음, 아.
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어떠셨는지요?
저는 뭐 워낙 오래돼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음, 저는 학부 때 물리과 과목을 좀 미리 들었어요.
아, <laughs> 네.
원래 옮길 생 계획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학부 물리과 과목 기본적인 걸 몇 개를 듣고 대학원을 갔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아,
근데 박사님 이렇게 기계과이면 이게 사실 이게 전공에 따라서 어떤 문제에 접근하는 시각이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기계과를 전공하시고 플라즈마를 하시면 뭐 어떤 좀 이런 장점이라거나 아니면 뭐, 아, 오히려 좀 뭔가 이해가 안 간다 뭐 이런 단점이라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네, 그런 게 있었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기계공학과였는데 기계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숫자에 대한 센스가 굉장히 중요하고 정확한 결과를 어떻게 하든 만들어내는 게 중요한데 물리학과로 오게 되니까 그 기본적인 원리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를 하게 되었고 어떤 우리가 접근하는 물리학에 대한 어떤 철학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런 것들을 다시 배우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전공 이게 저도 화학하다 물리하니까 이게 화학하는 사람이랑 물리하는 사람이랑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접근하는 방식이 다른 게 좀 있더라고요.
다르죠. 예, 그렇죠.
그래도 기계를 하시다가 이 핵융합 쪽을 하면 뭔가 이 우리가 이 KSTAR 장치를 하다 보면 기계적인 것들이 이 생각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도움이 되는 거는
네, 네, 네. 도움이 되는 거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특히 이제 기계에서도 보면은 제어 같은 게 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제가 연구소에서 하고 있는 일 가운데 하나가 이제 가열 장치를 제어를 해서 플라즈마를 안정화시키는 거잖아요.
그쵸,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제어 알고리즘이나 그러니까 제어에서의 필요한 것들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개념이나 그러한 것들은 기계공학과에서 있었던 것들이 굉장히 배웠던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이해하는 게 더 도움이 되고 빨리 감을 잡으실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더 빨리 감을 잡을 수가 있었죠.
네. 박사님, 그럼 그래서 이 KFE 쪽으로 우리 연구소로 지원을 하신 건가요?
그것도 있고 이제 저는 가장 큰 게 핵융합 발전이란 자체가 우리 인류의 에너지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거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분야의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있고 자부심이 있고 어찌 보면은 인류를 구원할 수도 있는 그러한 물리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 네, 케이에프이로 오게 되었습니다.
음.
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케이에프이로 지원하게 되었죠?
뭐 저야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사 과정에서부터 하던 장치를 그대로 맡아서 오다 보니 이쪽으로 오게 되긴 됐는데, 이 핵융합 관련 연구는 사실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던 쪽이라 저는 그냥 쭉 하게 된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 애들도 이제 크고 하다 보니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얼마나 이 중요한 일인지에 대한 그 얼마 전에 음, 나사에서 Climate Spiral이라고 그래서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어떤 기후, 그러니까 온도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다 측정을 한 거를 그래프로 그려놓은 동영상이 있거든요.
네. 네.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온도 변화를 보면 거의 천구백팔십 년까지의 백 년 동안은 온도 변화가 거의 없어요. 근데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십 년 동안의 온도 변화가 엄청나거든요. 이게 지구 온난화에 대한 영향이 엄청 심각한 것 같아서 이 저희 애들이 다 자란 미래에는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 같은 거예요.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이 저희 연구가, 우리가 하고 있는 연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되기를 바라면서 <laughs> 의무감으로 의미 있는 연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박사님, 지금까지 쭉 연구를 해오셨는데 이 우리 연구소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연구소의 장점이요. 음, 아마 제가 우리 연구소에 지원하, 연구소에 오려고 마음먹은 이유 중에 하나가 될 텐데, 제가 하고 있는, 제가 하고 싶은 연구 한 가지를 깊이 있게 계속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쪽 분야의 대가들이 많다 보니 제가 모르고 있던 것들도 많이 배우고, 그리고 또 굉장히 즐거운 경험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 연구소가 뭐 어떻게 보면 핵융합 관련 이천칠 년 뭐 이때부터 한 거니까 아직 이십 년도 채 되지 않았잖아요. 근데 외국에 뭐 이십 년 이상 연구한 이런 우리보다 훨씬 더 오래 연구하고 또는 뭐 제가 하고 있는 분야에서 훨씬 더 기술적으로 뛰어난 그런 연구소가 있으면 저희가 가서 배워오거든요. 그렇게 가서 저희보다, 저보다 잘 하시는 분들한테서 뭔가 새로운 걸 배워와서 우리가 당면하고 있던 문제들을 해결한다거나 이럴 때 굉장히 즐거움을 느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연구소의 장점은 뭐냐면은 저희 연구소는 골이 확실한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핵융합 에너지 발의 기술의 상용화를 위한 게 그게 저희의 최종 골이잖아요. 근데 그 최종 골이 확실한 상황에서 우리가 내부에서 굉장히 자유롭게 주제를 정해서 그걸 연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큰 골이 있는 상태에서 내부에서는 내가 원하는 걸 잡아서 주제를 잡아서 그걸 가지고 지속적으로 꾸준히 그다음에 굳이 다른 이제 과제나 이런 것에 신경 쓰지 않고도 하나를 꾸준히 깊게 팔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은 이제 핵융합이 아직 성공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경, 연구소들이 서로 협력을 하면서도 동시에 협력뿐만 아니라 누가 더 정, 좋은 성능의 플라즈마를 뭐 오래 만들고 더 뜨거운 플라즈마를 만들었나에 대해서 서로 경쟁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협력하면서도 서로 경쟁하는 그런 어, 어찌 보면 굉장히 스릴이 넘치는 연구라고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 연구소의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사님, 우리 연구소의 장점은 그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근데 일을 하시다가 힘드신 점 없으세요?
핵융합이란 자체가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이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협력하고 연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가보지 않은 그 어두운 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헤쳐가면서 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연구가 굉장히 느리게 될 때도 있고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결과가 나올 때도 있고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데이터가 나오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럴 때면은 네, 굉장히 큰 걸 발견한 줄 알고 기뻐했는데 알고 보니까 별게 아닌 경우가 있고 그럴 때는 굉장히 많이 실망하고 그럴 때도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꾸준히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후배들한테 뭐라도 드릴 말씀이 있으신지요?
아, 후배들에게 이렇게 연구나 뭐 이공계 쪽을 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일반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여러분이 평생 할 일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건 어떻게, 뭐 물론 지식도 우리가 많이 배우게 되겠지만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에 대해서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저희 교수님이 저한테 제가 대학원 들어가자마자 해주신 말씀이 박사학위라는 건 license to learn, license to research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박사과정을 한다는 게 내가 그 전공 기간 동안에 배운 그 지식만으로 평생을 연구하는 게 아니고 연구를 어떻게 하는 건지 배우는 거다. 그러면 어떠한 새로운 주제가 와도 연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뭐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어떻게 공부하는 건지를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지금 뭐 저희 뭐 플라즈마 물리를 하는 분 외에도 저희 핵융합 연구소에 관심을 가지고 이 지구 온난화의 심각한 문제를 깨달으면서 뭔가 기여를 하고 싶다, 이 연구소에 들어가서 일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을 텐데 플라즈마 물리를 하지 않으셔도 <laughs> 괜찮습니다.
맞습니다. 예, 굉장히 많은 분야들.
네, 저희처럼 뭐 플라즈마 물리로 전공을 바꿔서 오셔도 상관은 없고, 그 외에도 저희가 이 장치 운전을 하려 보면 정말 다양한 분야가 필요하잖아요.
예, 맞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컴퓨터 공학과도 필요하고 재료공학과 초전도체를 하니까요.
그렇죠. 그럼요.
그다음에 기계공학과에서 우리가 구조, 네, 토카막 구조 역학도 계산을 해야 되니까 기계공학과도 필요하고.
그럼. 네. 그렇죠. 저희는 또 이 가열장치들은 고전압 쓰거든요.
네,
백 킬로볼트 막 이런 거 하면 전력전자, 그다음에 전기, 전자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진공도 필요하죠.
네.
저온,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초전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초전도도, 초전도 하시는 분들도 저희 쪽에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 하신 분들은 어디든 시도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박사님도 후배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이제 저는 어, 제가 졸업을 하고 나서 연구소에 오려고 했을 때 느끼는 점이 뭐냐면은 연구소에서 필요한 업무와 제가 하고 싶은 업무는 사실 달랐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저는 이제 물리, 물리 어떤 이론적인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고 있었는데 연구소에서는 필요한 거는 공학적으로 가열장치 제어하고 그러한, 그러니까 서로 맞지 않는, 필드가 맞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네.
음. 음, 네. 어, 힘드셨겠네요.
근데 처음 이 년 동안은 제가, 네, 현재 이제 제가 졸업하면서 하던 분야를 그대로 접어두고 연구소에서 필요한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이 년 정도 지나고 나서 제가 코드를 어느 정도 업데이트를 하고 어떤 핵 기술이 개발이 되고 나니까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자유도가 생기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제가 대학원 때 졸업을 했던 그 주제, 어찌 보면 제가 하고 싶은 주제였죠. 그 하고 싶은 주제였더랑 제가 연구소에서 개발한 것들을 한 곳으로 모으면서 지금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이 된 겁니다.
음.
그래서 제가 후배들한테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연구소를 취직을 했을 때 당장 내가 원하는 분야가 아니라고 해도 연구소가 필요한 일을 먼저 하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경험을 쌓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커리어를 쌓다 보면은 언젠가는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좋아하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주제로 그걸 바꿀 수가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 훌륭하십니다. 어, 박사님, 오늘 우리 연구소에 관심이 있을 후배들을 위해서 우리 연구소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어떻게 많이 도움이 좀 됐을까요?
이제 핵융합을 준비를 하는 후배들, 그리고 핵융합에 관심이 있는 후배들이 네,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기를 좀 기대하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핵융합 연구에 관심이 있고 진로를 우리 연구소로 고민하고 계신 후배님들, 핵융합 연구소에서 만나요.
핵융합 연구원에서 만나요.